반갑습니다. 코인 강남입니다. 오늘은 업비트 기준 주요 코인인 이더리움과 코스모스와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 드리는 시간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코스모스, 비트코인 각 코인 보유 중이신 분들은 영상 내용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워가시길 바라겠고요. 미보유자 분들도 오늘 알려드리는 영상 내용들 참고해서 매수매도 타이밍 잡는데 잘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 모두가 코인으로 강남에 집 한 채는 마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이더리움 코인 차트 먼저 지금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더리움이 최근에 비트코인 8천만 원 갈 때 당시에 500만 원에서 600만 원까지 overshooting이 과매수원까지 나왔는데 지금 장기 이평 라인대의 매물을 이탈하고 다시 한번 2년선 구간까지 좀 조정을 받은 상황입니다. 자, 고가 대비 과거의 저가 라인이 지금 200만원 그리고 이제 250만원 정도가 됐었는데 이 구간에서의 하방 경직을 좀 보이는 모습이라서 일단은 가격 조정은 어느 정도 일정 수준 마무리가 되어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무너질 때 이 밑꼬리를 메우고 저점을 다지면서 이렇게 저점을 다지면서 그 다음에 시세를 만들어내는지 한두 달 정도 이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이 앞으로 250만원 구간을 깨지 않는다면 여기를 깨지 않는 선에서 가격 조정하고 이 밑꼬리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저는 1차적으로 단기적인 목표가 420만원까지 이더리움 추가 시세 분출 가능성 좀 높게 전망하도록 하고요. 자, 직전에 우리 주요한 이제 지지 구간이었던 구간들 우리 가로줄로 표기를 해보면 250만원과 200만원 구간입니다. 가로줄 표기해보면 200만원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가 과거에도 주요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했으나 앞으로도 주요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하게 될 거라는 관점에서 과거에 여기를 이제 과매도 구간에서 3중 바닥을 다지고 시세가 분출됐는데 이번에도 이 과매도 구간에서 두 번 다질지 아니면 세 번 저점을 다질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저점을 기간 조정 통해서 거치고 나서 상승 파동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하도록 하겠고, 목표가는 단기 420만원까지 뭐 기술적 반등 전망하도록 하겠고, 밑으로는 주요 지지 구간 200에서 250만원 지지 반등 여부가 현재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체크 포인트다라는 좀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250만원에서 265만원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은 밑으로 하방이 200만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여기서는 이탈 시점에 비중 정리했다가 여기서 반등 시점에 재공략하는 형태로 좀 매매 전략 타이트하게 좀 세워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디테일한 매수 매도 타이밍은 하단 체험방 입장 신청해 주시면 디테일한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코스모스 차트를 보고 가도록 할 텐데, 자, 지금 업비트 기준 주요 코인들 중에서 가장 시세가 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런 인베스팅 기준으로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코스모스가 자, 한국은행이 이제 디지털 화폐 결제 2단계 테스트를 시작한다라는 이슈가 발발하면서 자, 코스모스가 관련된 그런 뭐 수혜 코인으로서 지금 시장에서는 좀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찌됐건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부 다 무너졌지만 자, 코스모스는 시가총액 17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큰 폭의 조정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게 54,000원짜리가 최근에 이제 35,000원까지 마이너스 30% 조정을 받긴 했지만 다시 저점 대비 15%, 20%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사실상 아까 살펴봤었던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직전에 이 저점 라인까지의 조정이 나온 상황입니다. 근데 코스모스는 자, 여기 구간을 깨지 않는 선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이 1년 동안의 장기 이평 라인. 과거에 과매도, 과매도, 과매도 이더리움 기준으로 1중바닥, 2중바닥, 3중바닥을 다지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부터 새로운 역사가 써 내려져가는 돌파 구간인데 자, 이 돌파 구간 이후에 여기를 지지받고 두 번째 지지받고 그 다음에 6만원까지 시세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 장기 이평 라인 때 매물에서 정확하게 한 번 더, 그리고 두 번, 그리고 이번에 또 세 번 기술적 반등이 또 들어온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더리움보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시세가 좀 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러면서 이 우상향 추세가 굉장히 강력하게 좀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슈팅, 조정, 슈팅, 조정, 슈팅, 조정 이후에 여기서 또 기술적 반등을 짧게는 5만원, 길게는 6만원 정도까지 좀 중기적으로는 반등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5만원, 중기 6만원 목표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밑으로의 주요한 지지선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드리면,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 무너졌을 때 만들었었던 우리 저가 라인 33,000원과 35,000원 라인, 자, 이 구간을 자, 깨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추세 상단까지 도달하느냐, 그리고 도달하는 과정에서 수익과 행복을 좀 챙기시는 매매 전략 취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주요 지지선은 33,000원, 35,000원 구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비트코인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올라야 우리 알트코인들도 잘, 좀 시세를 좀 만들어내게 될 텐데, 자, 여기 이제 3,300, 3,000, 4,000, 4,300 그리고 4,100만원 구간 지지받는 여부가 지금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자, 4,300을 깼을 때 여기를 지금 회복을 했죠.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 근데 만약에 여기를 깨고 추가적인 낙폭을 가져가게 된다면 밑으로 3,300에서 3,400까지 하방이 열려있는 상황이라서 지금의 이제 과매도 구간에서 지금의 과매도 구간을 극복하면서 다시 한번 되돌림 구간. 자, 이렇게 저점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지고 나서, 그리고 나서 대시세 분출할 것인가. 현재 과매도 구간에서의 다시 한번 이제 바닥을 다지는 이런 구간들. 우리 RSI 지표로는 자, 이거와 비슷하게, 자, 이게 과매도를 극복했다가 다시 또 과매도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네 번 정도 조정 받은 다음에 다시 한번 우상향을 기록하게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좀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1차적인 목표가 5,000원 그리고 6천만원, 5천만원, 6천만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이제 단기 5천, 그리고 이제 중기 6천만원까지 추가 시세 분출하느냐 여부 체킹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으로는 현재 시점 기준 4,100만원에서 4,300만 지지선 중요하다. 여기를 깼을 때의 다음 지지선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3,300에서 3,400만원까지 하방 열어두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관심 있게 추적하시면서 매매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업비트 기준으로 해서 주요 코인들 이더리움, 코스모스, 비트코인에 대한 세 가지 코인들에 대한 브리핑 남겨드렸습니다. 영상 내용 끝까지 시청해서 성공적인 매매 전략 포지션 잡는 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 더 유익한 영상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